비가 내리고 있어요. <laughs> 여섯 시 반이고, 아이고 얼굴이 안 보이네. 여섯 시 반이에요. 지금 출발했는데, 어, 지금 출
잠 못 자고 이러면은.
우리 손 커피 먹으러 왔어요. 비 오니까 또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짠! 좋은 것 같아요. 와, 너무 예뻐.
듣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다더라고.
너는 어디 가니? 다 안개 꼈어. 한 시간에 십 분씩 쉬고 있어요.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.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생장에서 첫날 진짜 힘들었어요. 한 여덟 시간? 아홉 시간 걸은 것 같은데 계속 비바람 불고 그래가지고 아, 내가 여기 왜 온다 했지? 막 이런 생각하면서 근데 도착하니까 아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<laughs> 줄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덜덜 떨면서 또 기다리고 그래도 되게 좋았어요. 핸드폰 꺼진 이후부터 진짜 생지옥이었거든요. <laughs> 그거 하나도 어차피 못 찍었을 것 같고 핸드폰도 막 여덟 시간 비 맞고 막 이러니까 지금 핸드폰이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한 배터리 이십 퍼센트 남았다고 했는데 갑자기 꺼져버리고 그래서 판초 우의를 입었는데도 진짜 쫄딱 맞아가지고 <laughs> 지퍼백이나 진짜 비닐 이런 거 꼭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은. 중요한 거 잘 안 적게. 그리고 고프로 나에게는 사치였다. 한 번도 안 찍었어요. 생장에서 조금 찍고 버릴 수도 없고. 원래 매일매일 유튜브 올리려고 했는데 첫날에 핸드폰 나가는 바람에 밀리고 뒷부분을 못 찍어가지고 좀 아쉬우니까 중간만 핸드폰 잘라서 올리는 기분이라 좀 그래가지고 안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둘째 날도 밀리고 그래서 오늘 그냥 오늘은 그냥 올리려고요. 진짜 맛있다. 음. 오늘은
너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걸으면서 진짜 내면 탐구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깨달은 게 많아서 되게 저한테는 소중한 추억 그리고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몰라, 이렇게 대충 올릴래. 안녕.